실례 실례합니다. 실례 실례합니다.
어이가 없네.
갑시다. 망치 맞는 게 제일 좋아요, 중구는. 오, 개컸다. 맞은 거 대박. 머리가 얼얼하지. 이거 그냥 내리는 거 조금 아까우니까 내리는 척 해주고, 오 shit! What the fuck? 하고 넘는 척 해주고 절대 안 넘으면서. 이런 거 뭐 기본으로 알잖아. 이런 거 보이잖아. 여기 넘, 넘, 넘 당연히 반사적으로 넘으면 다시 판자로 가서 나 절대 안 맞죠, 그쵸? 절대 안 맞으면 여기 있는 또 판자 있는 거 아니까 여기서 이번 진짜 이런 거 방금 안 넘었으니까 이번 진짜 넘고, 이런 것도 가위바위보라고. 부수거나 그거 부수면 이제 빠지, 빠지는 거죠, 그쵸? 이제 이러고 몰아놓고 부수면 조지는 거예요. 야, 개뛰어! 조졌다. 아, 제발 살려봤어. 나무 캐기. 야, 좀 살려주라. 미안하다. 같이 즐기자고 한 거 아니야, 게임을. 나 판자 앞으로 가야 돼요. 내가 살리면 판자 앞으로 가야 돼. 야, 얘는 기다리다 까마귀 떴네.
차 빼, 이 개새끼야, 바빠.
어! 이 미친. 야, 너 넥타이 진짜 안 어울려. 진짜 와이셔츠가 터, 터질라고 하네. 얘들아, 나가. 어, 지풀 하나 보다. 나가라. 어, 너희들이 못 살린다 이거. 아니, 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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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그래도 뭐 희생했네요. 뭐 나쁘지 않아요.